뭐야, 여보, 여보, 숭어 잡힌 것 같아. 여보, 천천히. 이 넓은 바다에서 숭어를 잡다니. 역시 고수는 고수입니다. 요즘 회도 맛있던데. 어제 비가 엄청 와가지고 바닷물이 아주 꿀렁꿀렁해요. 하나도 안 보여요, 밖이. 그런데 어! 가버렸다, 가버렸어, 가버렸어. 아, 어떡해. 모처럼 잡았는데. 아, 아쉽습니다. 아쉬워, 아쉬워. 에, 가버렸습니다. 돔 나왔네. 돔하고 복, 복이 왔네. 어, 뭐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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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가버렸나. 뭐야, 여기 돔도. 뭐 잡았어? 와, 돔이다, 돔. 돔 크네, 이거는. 어, 돔이 몇 마리 되네. 아, 숭어는 그 주더니만. 여보, 돔 두 마리나 되네. 이거 작아서 살려줘야겠습니다. 살려주세요. 아, 가버렸습니다. 뭐 잡은 것 같은데 잡혔나?
이 넓은 바에서, 바다에서 제 조그마한 그물로 어, 숭어를 잡는다는 건 대단한 실력입니다. 잡았을까요? 어머, 잡았다, 잡았어. 여보, 이번에는 조심히 갖고 와. 손으로 잡아, 손으로. 도망간다, 도망가. 어머, 얘 어떡해. 손으로 잡아, 도망가니까. 아, 여보, 여보. 빨리 뛰어나와, 뛰어나와, 여보, 여보. 뛰어나와, 뛰어나와. 아우, 빨리, 빨리 도망간다, 도망가. 어머야, 커라. 야, 대단한 실력입니다. 엄청나시 커요. 아주 좋아요. 이걸 인증사피적이 한다. 진짜 이 바다에서 잡았다는 거 대단한 거다. 여보. 어? 어, 개도 잡았어? 와, 개, 개는 살려줘야겠네, 뭐. 아우, 이렇게 큰 숭어를 잡았습니다. 어휴, 개는 살려주세요. 뭐야, 톳도, 톳도 잡았네, 톳도요. 톳도 그물에 지금 톳이 여기는 많은 철에 이거를 데쳐가지고 새콤달콤 기가 막혀, 오이는. 여보, 개 좀 봐. 어머, 그냥 나도 여보, 그냥 나도 돌로 들어가라고. 네, 잡았습니다. 걔는 이거 먹어도 되는데 살려줘, 살려줘, 아직 살려줘야 돼. 살려주세요. 가서 와라. 뭐야, 저 엎어져서 간다. 얘 가버렸네. 여보, 총각이랑 다 드려. 다 드려. 이거, 이거 오늘 신기한 거야. 큰 거 한 마리 잡았습니다. 맛있게나 드셔요.